와, 실내 어때요? 지금 욕한 거예요? <laughs>
전체적으로 저 완전 예쁘게 나오죠?
네.
반사판이에요, 여러분.
<laughs>
여러분 어때요? 반사판? 여기도 반사판?
네.
반사판.
알겠어요.
와, 진짜 어지럽다, 진짜.
어, 솔님 왜 어지러워요?
아, 너무 예뻐가지고 어지러웠어요, 지금.
아, 진짜 옷을 딱 맞춰서 입으셨네요. <laughs>
제가 이큐이를 위해서 바로 옷을 갈아입었잖아요.
네, 인사부터. 네, 안녕하세요. 비피디입니다.
아, 저 솔님, 솔님, 솔님이고요.
네.
여러분 빨리 보셔야 됩니다.
오늘 이큐에스가 주인공이 아니라 이큐이가 주인공이네.
아니, 왜냐면 벤츠에서는 팜플렛에서 미공개, 미공개, 미공개로 되어 있었거든요.
네.
뭐야, 뭐야, 뭐야 했는데 이큐이였어요.
아, 이게 해외에서 얼마 전에 발표한 따끈따끈한 신차인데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사실 피디님, 수입 세단차 중에서 뭐가 제일 잘 팔려요?
E클래스죠.
그쵸? 국민차잖아요.
아, 근데 E클래스랑 완전 느낌이 달라요.
다른 건 맞는데 예쁜 건 똑같고요.
네. 아, 일단 전면부부터 살짝 보자면요. 어떻게 보면 이큐에스랑 정말 헷갈릴 정도로 그릴이 동일하게 생겼어요.
근데 여기 벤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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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벤츠.
벤츠, 벤츠.
네.
기존의 E클래스하고는 사뭇 다른 헤드라이트가 적용이 돼 있어요.
어, 여기에는 디지털 라이트라고 써져 있네요.
네, 그 다음에 하단 범퍼 보시면요. 당연히 구멍은 안 뚫려 있지만 그래도 되게 과격한 에이엠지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사실 전기차에서는 그렇게 크롬이 많이 안 쓰이잖아요.
네,
근데 이큐이 같은 경우는 곳곳에 다 크롬이에요.
진짜 크롬이 없는 게 없어요.
맞아요. 그리고 side view 보시면 와, 마차휠이다!
와, 그냥 마차휠이 어떻게 보면 내연기관 같은 느낌이 딱 들어요.
그니까 내연기관 그 크롬으로 된 것도 예쁘다 생각했는데 이렇게 블랙 하이 글로시 마차휠은 더 예쁘다.
그러니까
와. 어, 근데 피디님 이거 뭐예요?
눌러봐요.
아,
여기 워시액 넣을 수 있는 구멍이 여기 있습니다.
아 진짜요?
<laughs>
근데 피디님 일로 와보세요.
S클래스랑 똑같네요.
장난 아니죠? 근데 여기 불빛까지.
어, 불빛이 나와요?
네.
불빛까지 나오네.
그러니까 깜깜한 데서도 나 도어 여기 있어 하는 거죠.
아, 맞아요. 그리고 여기 A필러에 이큐이 에디션 원이라는 딱 마크가 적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에도 이렇게 뚫려 있고 사이드 미러가 조금 작은 것 같아요.
어, 약간은 작은 느낌이 있는데 그래도 실내 공간이 어마어마해요. 그냥 이거는 E클래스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S클래스급 같은 느낌이 딱 듭니다.
나 또 발견했잖아요.
뭐? 어, 문 열어봐요.
Frameless.
오, frameless네. 그리고 실내도, 아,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아, 안 돼. 보지 마요.
네.
그리고 여기 C필러에서 이렇게 뚝 떨어지는 이 E클래스 매력.
C필러만 보면 S클래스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맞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거 쿠페예요?
아니요, 쿠페 아닌데요?
근데 뭐 라인이 왜 이래요?
<laughs> 엄청나게 유려하게 떨어지고요. 심지어 여기가 여기서 열리는데 해치 타입으로 열리듯이 생겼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리어 윙. 아니, 이거 뭐야. 나 이거 사야 되겠네.
이, 이건 에이엠지 라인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
아, 에이엠지 라인이라서.
네, 그래서 하단부 보시면요, 여기 크롬을 넣어서 머플러처럼 보이게 만들었고 디퓨저의 핀들이 되게 살아있습니다.
저는 E클래스에서 이렇게 쭉 이어진 리어 램프 보니까 속이 시원합니다.
어, 왜요?
어.
<laughs> 아, 지금까지는 연결이 안 됐으니까.
안 됐으니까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가 되게 허전했잖아요.
네네. 한번 트렁크 열어볼까요?
이거 동그라미, 아, 나 이게 너무 좋아.
오, 오, 아, 공간 크다. 솔님, 실내, 실내, 지금 실내 들어갈 수 있어요.
근데
실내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실내 어때요? 지금 욕한 거예요? <laughs>
타이칸에서 봤던 그 보조석에서 디스플레이 여기까지 있는 거 봤잖아요.
네네네.
아, 그거 <laughs> 저리 가 너.
<laughs>
야야야야 어디서 덤벼 이씨. 막 이런 느낌이네.
이건, 이거는 진짜 S클래스랑 거의 디스플레이가 똑같고요.
와,
아니, 이거 E클래스급이 아닌데?
이거 우주예요.
아니, 이거 저 S클래스 아닙니까? 이 정도면?
아니 맞아요. 이거 스티어링 휠도 너무 예쁘다. 이거 이거 왜 안 사요?
아, 아니, 아직 출시 안 했으니까.
언제 출시하는데요 도대체?
이, 이제 곧 출시합니다.
벤츠 관계자분들 진짜 빨리 출시해주세요.
이거 주행거리가 또 어마어마해요.
설마 주행거리 사백오십, 막 오백까지 가는 거 아니죠?
이거 배터리 용량이 구십 점 육 킬로와트시기 때문에 어, 아마 우리나라 기준으로 한 육백 킬로미터 이상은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응. 육백?
네.
그럼 이거 또 억 넘겠다.
아, 그 정도는 안 갈 거예요. E클래스니까 아마 팔천, 구천?
그럼 나 살래.
아, 돈이 있어요?
카푸어.
<laughs> 그리고 스티어링 휠 보시면요, 확실히 이 크롬들이 너무나 예쁘고요.
<laughs> 우리 S클래스 봤던 그 동그란 혼 있죠?
네.
거기에다가 이 쓰리 스포크가 만나니까 진짜 너무 사랑해, 사랑해.
<laughs> 어, 솔님 오늘 텐션 중에서 E클래스가 제일 높아요.
어, 나 미치겠다.
아,
어떡해, 너무 좋아서. 그리고 여기 그 엘시디 계기판부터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 또 디스플레이.
네. <laughs> 아, 이거는 이것도 터치 될걸요?
여긴 뭐가 있을까?
어, 아, 터치 되네.
자, 와, 와, 진짜.
이것도 그냥 어떻게 보면 조수석 사람들을 위해서 딱 만들었는데 시인성도 좋고 터치감도 되게 좋아요.
그리고 여기 도어에 보시면 그 벤츠만의 상징 있죠.
네. 네네.
요것도 디자인 너무 예쁘고 이 팔꿈치 여기가 약간 floating처럼 되어 있어요.
어, 그러네요. 센터 터널도 floating 타입으로 엄청나게 떠 있어요.
그리고 사실 요 컬러 있잖아요.
네.
요 컬러 너무 새하얘서 막 청바지 입을 걱정해야 될 것 같긴 하거든요.
네네.
근데 너무 예뻐서 이거를 선택할 수밖에 없어요.
이거 선택하고 청바지 안 입는 게 나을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저 완전 예쁘게 나오죠.
네.
반사판이에요, 여러분.
<laughs>
여러분 어때요? 반사판? 여기도 반사판?
네.
반사판.
알겠어요.
<laughs>
여기 센터 터널 쪽 보시면 어, 질감이 카본은 아니고 우드도 아니고 어, 좀 특이해요.
약간 우드에 뭐 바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로 가면 갈수록 그라데이션으로 우드가 생깁니다.
오, 설마 여기에 ambient 있는 거 아니지?
에이, 아닙니다.
아. <laughs>
여기 진짜 공간이 어마어마한데?
여기에 충전 패드가 있고요.
네.
컵홀더가 여기에 있는데, 아, 푸시.
아, 푸시.
오, 신기하다.
요렇게 스타트 버튼이랑 비상등이 여기 바로 붙어 있네요.
어, 비상등 되게 이쁘게 있다.
아, 이것도 진짜 진짜 디자인의 승리다.
야, 디자인이 진짜 예술입니다. 사실 이큐에스는 약간 못생기지 않았나 싶었는데 이큐이는 아, 예술이 예술.
어, 그니깐요. 이큐에스는 솔직히 호불호가 많이 갈릴 것 같거든요.
네네.
이큐이는 그냥 극호.
그러면 뒷자리 한번 앉아볼까요?
아, 네.
역시 전기차 플랫폼으로 만든 차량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냥 E클래스보다는 공간이 확실히 넓어졌어요.
진짜 S클래스다.
아, 이게 휠베이스가 기니까, 아, 근데 단점 있네.
어. 단점 보여.
허리 각도가 약간 서 있어요.
아, 괜찮아요. <laughs> 너무 좋고요.
<laughs> 뭐 다 괜찮대. 네.
일단 앞에서 제가 말씀 안 드렸는데 요 시트 진짜 편하거든요.
아, 약간 푹신푹신하죠?
네, 근데 약간 조개 닮았죠. 와, 여기 조개 진주가?
아.
아, 너야 너. 가운데 좌석은 조금 작은 것 같아서 요거는 조금 아쉽지만 여기 두 개가 이렇게 예쁘니까 그냥 용서해 주자고요.
응, 응, 응. 네. 그리고 일열의 등받이가 상당히 매끈하고 하드하게 돼 있기 때문에 뭔가 더 미래지향적인 차를 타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ambient가 들어오는 것 같아요.
어, 근데 위에 개방감 보세요. 썬루프가 이렇게 큰 게 두 개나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나눠주는 것도 좋은 것 같아.
아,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당연히 패밀리카도 되잖아, E클래스는.
네네.
그래서 이렇게 온도 조절할 수 있는 게 디지털로 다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 뒤에 보시면 여기 버튼이 있거든요.
네.
아, 헤드레스트를 뺐다 꼈다 할 수가 있구나.
아, 어? 아, 폴딩 되네.
폴딩이 육 대 사로 되는 게 아니라 사 대 이 대 사.
네. 사 대 이 대 사 맞네요.
그쵸?
네.
맞죠?
네, 오.
어, 진짜 깜짝 놀랐네.
<laughs> 근데 여기 보시면 약간 턱이 있기 때문에 뭐 약간 그건 아쉽지만 사실 여기서 차박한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근데 피디님, 저 모터쇼 와가지고 차에서 이렇게 안 나가고 싶었던 건 처음이에요.
네. 빨리 나오세요.
아, 저 일단 좀 사진 좀 찍어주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비피디 앙!
네, 지금까지 국내 최초로 벤츠 이큐이를 만나봤습니다.
아, 여러분, 아, 이큐이는 저 언젠가는 꼭 살 거예요.
맨날 다 산다고 그러면 어떡해요?
아, 그건 그런데 이건 진짜 사고 싶어요. 그리고 E클래스가 수입차 일 위잖아요.
네.
요것도 일 위 된다.
아, 그러니까 처음에 나왔을 때는 약간 호불호가 있다고 생각했는데 직접 보니까 아, 디자인이 너무나 예쁘고 생각보다 너무 큰 크기 때문에 깜짝 놀랐습니다.
아, 이큐이는 진짜 넘사벽이에요, 여러분.
<laughs> 알겠습니다.
얼른 기다리세요. 계약하시라고요.
네.
<laughs>
네, 지금까지 비피디였고요. 오늘도 역시나 솔님과 함께했습니다.
여러분, 안녕.